과제 이. 미용사에게 원하는 머리 모양 설명하기. 이쪽으로 앉으세요. 어떻게 해드릴까요?
이 배우처럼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어요. 제 얼굴이 동그란데 괜찮을까요?
음, 자연스럽게 파마를 하는 것은 어떠세요? 그게 손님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파마를 하면 더 동그래 보이지 않을까요?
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일 거예요.
그러면 그렇게 해주세요.
이쪽으로 앉으세요. 어떻게 해드릴까요?
이 배우처럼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어요. 제 얼굴이 동그란데 괜찮을까요?
음, 자연스럽게 파마를 하는 것은 어떠세요? 그게 손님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파마를 하면 더 동그래 보이지 않을까요?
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일 거예요.
그러면 그렇게 해주세요.